캔디크러쉬 소다 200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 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스테이지인데요. 첫 번째 맵과 두 번째 맵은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맵에 준비되어 있는 그 특수 캔디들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캔디 병들을 제거해 주시면서 올라가면 돼요. 그러면서 이렇게 계속 위쪽으로 향해서 올라가 주시는 게 이번 스테이지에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위쪽까지 물이 다 차올랐기 때문에 이제 곰돌이만 올려주면 되는 상태인데요. 위쪽에 매칭이 없기 때문에 아래쪽을 이용해서 위쪽을 공략을 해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캔디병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물고기만을 이용해서 공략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세로 줄무늬나 기타 콤보들을 이용해서 곰돌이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뭐지? 아, <laughs> 두 번째 맵이 왜 그냥 넘어갔냐면 제가 아래쪽에서 캔디병을 엄청 많이 부수고 올라왔잖아요. 그 캔디병이 두 번째 맵까지 영향이 있었네요. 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. 그래서 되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잘 됐네요. <laughs> 신기해라. 두 번째 맵에서 보낼 시간을 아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신기방기. 지금부터는 이제 곰돌이만 올려주면 되는 상태니까 부담 없이 해보도록 할게요.
아, 저 하나만 해주면 되는데 그게 안 되네요, 진짜. 됐다. 이번 스테이지 핵심은 <laughs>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맵에서 캔디병을 최대한 많이 부수고 나서 두 번째 맵으로 가는 게 엄청나게 도움이 되네요. 진짜 이건 노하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<laughs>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이 스테이지를 여러 번 해봤는데 두 번째 맵에서 그 움직임을 소모하고 마지막 맵을 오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죽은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깬 방식대로 하시면 매우 쉽게 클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